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슬티비 김이슬입니다. 오늘은 구월 십이일 라리가 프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스포츠 소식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헤타페와 레알 소시에다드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그 십구 위의 헤타페입니다. 최악의 흐름입니다. 리그 네 경기째 단 일 승조차 거두지 못하며 침체된 분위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핵심 수비 제네의 부상과 함께 중원 자원인 아람바리가 직전 경기 퇴장 징계로 인해 경기에 나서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불안한 수비를 이어가던 중 이들의 결장이 뼈아플 수밖에 없는데요. 공수 간 간격 유지에 실패하고 있으며 수비 지역에서의 안일한 대처와 잦은 실책이 실점으로 이어지는 중입니다. 리그 구 위의 소시에다드입니다. 최근 다섯 경기 삼 승 일 무 일 패를 기록했고 리그 네 경기에서 단 일 패만을 내줬으며 직전 유로파리그 조별 예선 열세의 전력과 함께 원정 불리를 안고 있었음에도 승리를 거두며 상승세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핵심 수비 노르망의 이탈이 아쉽긴 하나 엘루스톤도를 중심으로 포백 구성의 조직적인 수비 운영이 돋보입니다. 현 수비 퍼포먼스를 고려했을 때 극심한 득점 부진에 시달리는 헤타페의 공격을 틀어막는 데 어려움이 없겠죠. 핵심 수비 노르망의 부재가 아쉽긴 하나 여전히 조직적인 수비 운영을 통해 실점 최소화가 확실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극심한 득점 부진에 시달리는 헤타페를 상대로 실점 제어에 어려움이 없겠고요. 한편 매 경기 득점에 성공하며 꾸준한 공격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코어 라인에서의 유기적인 패스 네트워크와 베테랑 이선 실바를 중심으로 전방으로의 볼 공급에 어려움이 없습니다. 이번 일정에서는 소시에다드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레알 베티스와 비야레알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그 사 위의 베티스입니다. 최근 다섯 경기 사 승 일 패를 기록했고 지난 레알전 패배로 연승 흐름이 끊겼으나 직전 챔피언스리그 승리로 다시금 분위기 반전에 성공했습니다. 시즌 초반 상승세 흐름을 이어가고 있으며 공격적인 부분에서 꾸준한 성과를 이뤄내고 있다는 점이 인상적인 부분입니다. 리그 삼 위의 비야레알입니다. 시즌 초반 기세가 상당합니다. 리그 네 경기째 일 패조차 허용하지 않으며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자랑 중인데 또한 직전 챔피언스리그 조별 예선마저 승리를 거두며 분위기가 좋습니다. 이들의 상승세 주 요인은 단연코 막강한 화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서 치른 다섯 경기 총 십이 득점으로 경기수 대비 높은 득점률을 이어가는 중이죠. 공격적인 부분에서 뚜렷한 성과를 이뤄내고 있는 상황인데 돌파 능력이 뛰어난 추쿠에제, 피노 등 측면을 활용한 빠른 역습 전개와 최전방 일선, 모레노, 바에나, 투톱 구성의 이타적인 플레이와 다양한 연계를 통해서 득점 생산에 어려움이 없는 상황입니다. 다소 불안한 수비를 보이고 있는 베티스로부터 멀티 득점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는 환경입니다.
한편 수비에 있어서도 견고함을 자랑했으나 핵심 수비 포이스의 이탈로 작은 균열이 생긴 상황입니다. 매 경기 득점에 성공하고 있는 상대로부터 실점 가능성을 열어두는 편이 좋겠고요. 이 점 오 오버 접근과 함께 비야레알 승을 추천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티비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